안녕하세요. 타로마스터 로라쌤입니다. 오늘은 음양오행 타로 중에서 오행, 그 중에 수에 대해서 볼 차례입니다. 자, 목화 토금수를 다시 한번 위치로 보겠습니다. 목은 왼쪽이고 동쪽으로 봅니다. 화는 위쪽에 그리고 방향으로는 남쪽으로 봅니다. 그리고 토는 중앙이었고 금은 오른쪽이면서 서쪽으로 봅니다. 그리고 수는 북쪽이면서 이 아래로 보는데 이쪽은 땅이라고 봐도 됩니다. 화는 하늘이고 수는 땅이에요. 그래서 북쪽, 땅, 그리고 물에 해당하는 오행 중에 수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 자, 수의 성질, 물의 성질은 한냉하고 촉촉합니다. 물이 한냉하고 촉촉하고 유순하게 하향하는 성질이 있고요. 물은 아래로 아래로 흐르죠. 땅 밑으로 땅 밑으로 계속 밑으로 밑으로 더 내려가게 흘러 들어가는 게 물이기 때문에 유순하게 하향하는 성질이 있다. 이렇게 보고요. 순리에 따릅니다. 물이 흐르다가 돌을 만나면 돌을 넘어서 가든지 아니면 옆으로 비껴가든지 아니면 막히면 그냥 거기에 고여 있어요. 그러다가 이제 그 물이 넘치면 또 넘어가든지 이런 식으로, 아니면 또 둥근 그릇에 담기면 둥글게, 네모난 그릇에 담기면 네모나게 자기 모양을 바꿉니다. 순리에 따르는 성격이 있어요. 이것을 수용적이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수용한다. 예, 모든 것을 다 수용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물은 대지의 원동력이고 만물의 씨앗입니다. 하루로 볼 때는 밤 시간이라고 했고요. 계절로 볼 때는 겨울이라고 했고요. 그리고 사람의 일생으로 볼 때는 노년기라고 했어요. 겨울이 그냥 끝은 아니잖아요. 다시 봄이 오죠. 밤이 그냥 끝은 아니죠. 다시 또 아침이 되고 새로운 하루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수의 특징은 그 마무리이면서 마지막이면서 새로운 시작을 이어줍니다.
그런 특징이 있고요. 그 사주에서는 수를 도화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그 도화의 성질로서 사람들이 되게 인기가 있고 외모도 좋다고 하죠. 외모도 좋다고 하고 사교적인 기질, 어디 가도 인기를 얻습니다. 그런 성질이 있고, 그 사주에서 물 많은 사람을 지혜롭다고 얘기해요. 여기 그걸 안 썼네. 자, 인, 의, 예, 지, 신에서 지에 들어가거든요. 지, 지혜. 예, 그래서 인간 오상 5가지 덕목 중에서는 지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지혜롭다, 그리고 총명하다, 이렇게 풀이가 되고 있고요. 이 물이 좀 정적이고, 왜냐하면 음이잖아요. 음. 예, 음의 영역에 있어요. 이쪽으로 목, 화가 양의 영역이었죠. 토는 중립이었고, 금, 수는 음의 영역입니다. 금과 수는 음이에요. 정적이고 비밀이 많다. 자, 단점은 우울합니다. 우울. 우울감이 좀 있고 수동적이에요. 그리고 시작을 잘 못합니다. 예, 시작은 어디의 영역이죠? 이 목의 영역이었죠. 예, 목화 토금수 다 돌아갈 때까지. 지금 노년기고 겨울이고 이러니까 좀 정적이고 시작을 잘 못한다. 이런 것이 단점이고요. 이 물 많은 사람들은 단점은 아니고, 물 많은 사람들은 이 지혜에서 종교라든지 철학이라든지 명상이라든지와 관련되어 있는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참고로 제가 물입니다. 물. 자, 건강 면에서는 신장, 방광, 그리고 생식기, 전립선 이런 것들과 관련이 있고요. 이런 것이 좀 약하다거나 아니면 이런 것을 조심해야 되겠죠. 예, 물이 많다면 그런 것을 좀 조심하는 것을 권하고, 자, 나머지 이제 타로카드. 타로카드에서는 원소로 보면 컵이죠. 그리고 코트로 보면 소년입니다. 소년. 페이지라고 하죠. 리딩에서는 이 컵이 나오면 결과물로 보거나 유지력, 비밀 이런 거로 해석을 하고, 여기서는 유지력이 되게 중요합니다. 물이 땅 밑으로 들어가서 결국 지하수가 되거나 그것이 움직이지가 않아요. 그쵸? 물론 더 돌거나 그럴 수도 있지만 유지하는 힘이 아주 크다. 이게 지금 물에서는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어요. 결과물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돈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돈. 여기선 구체적으로 현금, 부동산부터 해서 재산, 그런 거, 물질, 이 다 통틀어 들어가고, 이 수는 특히 그 풍수에서 물을 돈으로 봅니다. 그쵸? 그래서 이 돈, 현금, 특히 현금. 현금은 흘러야 됩니다. 현금은 흘러야 돼요. 예, 현금은 흘러야 되고, 이쪽 금은 변하지가 않잖아요. 금은 변하지가 않아요. 아무리 오래 땅속에 묻어 있어도 금이 변하지가 않아요. 근데 돈은 흘러야 됩니다. 예, 흘러야 돼요. 그래야 이게 더 많이 들어온다거나 뭐 그런 게 되죠. 아무튼 그 컵은 돈까지도 같이, 이렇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카드를 한번 보자면 컵, 자, 컵을 보겠습니다. 이 컵에 물이 담겨 있죠. 자, 컵 원소예요. 컵 원소인데 물이 담겨 있는데 여기서 또 하나 포인트는 이 물의 양이 보이지가 않아요. 양이. 왜냐면 물은 지금 지하에 있는 거기, 땅속에 들어있는 거잖아요. 지하에 있는 거기 때문에 양이 보이지가 않는다. 예, 그것도 좀 중요합니다. 물의 양이 보이지 않는다. 많을 수도 있다는 뜻이에요. 그쵸? 다음에 코트카드, 소년을 보자면 페이지죠. 페이지. 페이지만 모두 모았는데요. 자, 이 페이지 이제 소년이잖아요. 소년. 지혜롭고 총명합니다. 이 소년들이 지혜롭고 총명하고 순수하죠. 예, 물에 또 순수도 있습니다. 순수. 예, 순수도 있고 뭐 창의력도 있고.
그래서 순수한 소년, 예, 소년은 이 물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코트카드로는 페이지, 그리고 원소로는 컵이 이 수, 예, 물에 해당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오행 중에 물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